원래 계획은 9월 둘째 주일에 이 취임 예배를 드리려고 했습니다마는 홍 목사님 취임 예배를 앞당기기 위해서 저도 안식년을 3개월을 앞당겨서 오늘 먼저 이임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여러분의 사랑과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마치 오래 머물던 도시에서 떠나는 시간이 다가온 열차를 탄 것 같은 그런 기분으로 이 자리에 섰거든요. 2003년에 제가 2월에 아직 목사 안수를 받지 않은 그 강도사로 교회를 개척하고 그해 10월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럼 한 10년이 지나서 처음 개척할 때 약속대로 교회를 이임했죠. 그리고 5개월이 지나서 다시 뿌리 깊은 교회를 피로고 집사님을 가정을 포함해서 12사람이 모여서 시작을 했거든요. 11년이 이제 돼가네요. 근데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시간만 흘렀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제 진짜 목회의 자리를 떠나려고 하니까 아, 모든 것이 은혜였구나라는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면서 빌립보에서 자색옷감 장사인 루디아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곳에 빌립보 교회를 세웠거든요. 그래서 루디아를 비롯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이후에 정말 정성껏 그리고 아주 오래도록 바울을 섬겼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서 심지어는 그가 감옥에 갇힌 때에도 빌립보 교회가 그 옥바라지를 해요. 바울은 평생을 빌립보 교회에 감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의 사역의 물질적, 영적 동반자로서 역할을 아주 작은 공동체였거든요, 빌립보 교회는. 그런데 그 빌립보 교회가 감당해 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에 쓴 편지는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지만 감사와 기쁨과 각오와 권면들이 들어있습니다. 바울의 일생의 목표는 예수님께 사로잡혀서 예수님 닮는 삶을 사는 거였어요. 근데 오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상황을 아주 짧지만 정확하게 서술합니다. 나는 아직 자신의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 나는 아직 그걸, 예수를 닮은 삶을, 예수님께 붙잡혀서 예수님 뜻 안에 살아야 되는 삶을, 그걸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의 뭐 완벽한 수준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살고 있다고 믿어지는 바울이 자신은 아직 주님이 보여주신 목표에 이르지 못하였노라고 한 거예요.
저는 이제 겨우 11년간, 그리고 그 전에 목회를 포함해서 21년간의 목회를 마치면서 사실은 하나님께는 물론이고 성도 여러분께도 무한히 죄스러운 마음입니다. 언제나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제 마음을 떠나지 않고 있고요. 심지어는 제게는 가장 귀하고 소중한 동역자인 아내와 아이들에게조차 미안한 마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바울은 나는 아직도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겨우 20년 목회를 하고 이제 좁은 의미의 목회 현장을 떠나려고 하면서 저도 역시 아직 온전히 이루지 못한 성화의 한 부분을, 그리고 사실은 아직도 온전치 못한 인간됨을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사실 바울이 아직 이루지 못했다는, 갈 길이 멀다는 이 고백은 인간적인 겸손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당부드리는 것은 늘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나도 이 정도는 한다 하거나 이만하면 됐다고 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스스로 만족해서 그러다 보니까 예배도 말씀도 소홀히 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끝이 없고 심지어 바울조차도 자신이 아직도 멀었다는 고백을 하는 판에 우리가 이루었다 한들 얼마나 이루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는 특별히, 그리고 저는 아직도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이 맞습니다. 무언가를 이루었다고 하기에는 우리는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끝없이 겸손해야 돼요. 우리는 바울을 닮아서 정말 바울처럼 예수님께 붙들려서 예수님이 보여주는 삶을 붙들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구원이나 칭의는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성화의 길은 부단한 내적 갈등과 죄와 힘겨운 싸움을 이겨내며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나날 동안 그 모든 성화의 과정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러분, 겸손한 사람만이 성화의 과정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반드시 겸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바울은 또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일에 집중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많은 곳에 한눈 팔지 않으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무슨 이 단체나 이런 일들을 잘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대신에 IT 사역에 많은 힘을 쏟으면서 여러분께 소홀하지 않았나 하는 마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께 죄송한 부분일 거예요. 이제 홍 목사님 오셔서 목양에 집중하심으로 해서 저의 부족했던 부분을 온전히 넘어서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를 믿는 일에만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말씀대로 세상을 살면서 하는 일과 가정에 충실하면서 여러분 한 가지 예수 믿는 일에 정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예수 믿는 일에 집중한다고 해서 하루 종일 성경을 읽고 하루에 10시간씩 기도를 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매일의 삶 속에서 감사하고 내게 일어난 일을 말씀으로 해석하고 혼자 있을 때나 다른 이들과 같이 있을 때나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는 삶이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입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실까를 늘 고민하는 삶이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입니다. 바울이 한 가지 일에 집중한다고 했던 그 한 가지 일, 온전히 예수를 닮는 일은 우리도 집중해야 하는 일임에 틀림없습니다. 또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지나간 일에 발목이 잡혀서 앞으로 전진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전진하지 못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믿음은, 여러분, 믿음은 직진입니다. 믿음은 뒤돌아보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믿음은 주님을 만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까지 멈추지 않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과거는 현재의 디딤돌이고 오늘은 내일의 모습을 빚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과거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자꾸 지난 일을 돌이키다 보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럼 바울처럼 화려한 과거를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그는 과거에 가장 공부를 많이 했고 가장 열심을 품고 가장 좋은 가문에서 가장 좋은 신분을 자랑하면서 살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지난 과거의 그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과거의 것이 어떠했든 그 모든 것에 집착하지 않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해 몸을 내밀며 가요. 우리 교회는 개척 이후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임 예배를 분리해서 간소하게 드리게 되어서 우리가 신세졌던 분들을 좀 모시고 감사를 표하지 못한 미안한 마음도 조금 있긴 합니다만은, 우리 교회가 개척한 이후에 1년간 우리 교회에 렌트비를 내주신 장로님도 계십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게는 평생 잊지 못할 우리 교회를 향한 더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셔요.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우리 교회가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에 더하여서 여러분 예배를 같이 드려주는 성도 여러분들이 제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사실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였습니다. 저는 이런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랑과 은혜는 잊지 않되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것만이 오히려 그런 사랑과 은혜에 대한 보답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인사를 대신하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사실은 언제든지 교회를 떠날 준비를 하면서 빌립보서를 묵상하면서 다 제가 마음에 담아야 될 내용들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제 마음에 가장 깊이 담은 말씀이 뒤를 돌아다보지 않는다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뒤돌아보지 않고 나아가는 믿음이 바울에게 필요했듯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제 담임 목사를 임하고 더욱 매진하려고 하는 사역의 길로 가는 저에게 뒤의 것은 잊어버린다는 바울의 말씀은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될 가르침으로 저는 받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도 지난날에 아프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때로는 힘겹기도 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앞날의 소망으로 힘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저의 부족했던 일들 다 용서해 주시고 저와 함께 했던 시간에 좋고 나쁜 것들은 이제 모두 잊으시고 오직 교회를 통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후로 뿌리 깊은 교회의 담임 목사가 아닙니다. 물론 저는 행정적으로는 완전히 은퇴를 하기까지 뿌리 깊은 교회의 co-pastor로 이름을 올려두게 될 것입니다. 교단이나 노회의 입장에서는 저는 은퇴한 목사가 아니라 보직을 변경한 목사로 당분간 남겨질 겁니다. 하지만 제가 목표로 하고 달려가려는 길에 바로 서기 위해서 교회를 떠나서 사역 현장에 마음을 두고 가려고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 <clears throat> 모두가 한마음으로 응원해 주신 IT 사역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아직도 먼 길을 가야 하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와 제 아내는 이 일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은 좀 서운하시고 저나 제 아내는 많이 외로울 수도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성도 여러분과 접촉도 좀 자제하면서 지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가야 할 제 사역지를 이제부터 제가 섬길 교회로 정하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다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저 자신이 이 말씀 안에서 얻은 교훈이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뿌리 깊은 교회가 하나의 리더십 안에서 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절대적으로 맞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탁드리는 것은 다음 주에 취임 예배를 위해서 저도 참석하겠습니다마는 오늘 이후에 저는 잊어주시고 홍 목사님과 함께 예수님의 부르심을 향해 달려가시길 당부합니다. 성도 여러분이 모두 마음을 합해서 홍 목사님을 도와서 그리고 함께 이 땅에 세워지는 천국의 모습인 교회를 좀 든든히 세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를 든든히 세우려면 여러분 목사를 가장 사랑하고 목사를 잘 돕는 방법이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참여가 있어야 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는 것, 예배, 교육, 선교가 교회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될 텐데 열심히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것, 그게 목사에게 굉장히 힘을 주는 일이에요. 그 예배의 열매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교회가 바로 참된 교회일 겁니다. 여러분 이제 새로운 담임 목사이신 홍 목사님을 가장 잘 돕는 건 예배 열심히 참여하고 그리고 그 가르침을 받아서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더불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교회는 이제까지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의 20%를 그리고 절기헌금 전체를 이웃과 선교를 위해서 드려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물질과 시간을 드리는 일에 인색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게 믿음으로 헌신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헌신하는 데는 반드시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통로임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여러분의 모임은, 그리고 교회를 통한 예배와 공부와 교제와 헌금의 나눔 등의 모든 일은 주님 다시 올 때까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직 이루지 못했다고 고백해요. 앞서 바울은 예수님께 붙잡혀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가려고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그 일은 죽는 날까지 완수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 일은 천국에 이르도록 계속되는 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는 우리 모두가 늘 그렇게 계속 살아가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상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내어서 우리가 마침내 그 목표했던 지점에 도달하기까지 여러분 정말 열심히 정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부족하기만 한 저를 내치지 않으시고 이처럼 작은 공동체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여러분의 사랑이 오늘 저로 하여금 끝나지 않은 길을 더 열심히 갈 수 있도록 각오를 다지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아직도 가는 중입니다. 하나님 맡기신 소명의 한 부분이었던 IT 사역을 위해서 가는 중이고, 인간적으로 아직도 부족하고 허물 많은 삶을 닦아가면서 하늘나라의 삶을 걸어가는 중입니다. 광야의 의미는 아무것도 없어 하늘만 본다는 뜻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오늘 이후 다시 광야에 선 것 같은 마음으로 하늘만 보며 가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와 제 아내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천국에서 정말 만나는 날까지 우리 모두가 진실한 마음으로 각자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의 빌립보 교회를 향한 당부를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여러분, 홍 목사님을 중심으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고 오직 예수 안에서, 오직 은혜 안에서, 오직 말씀 안에서 풍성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 앞에서 서로 반가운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11년간 참으로 무익한 종을 주의 일에 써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토록 귀하고 아름다운 성도들을 보내시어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함께 하늘나라를 걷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맡겨주신 소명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고 저는 오늘 이 제단을 떠나 하나님께서 다시 인도하시는 길을 가려고 합니다. 새로 목양을 맡아 예수님 닮은 목자의 마음으로 성도를 인도할 홍경매 목사 사모님, 이 교회에 세우신 모든 재직과 지체 삼으신 성도들을 주님의 은혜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된 뿌리 깊은 교회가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이 땅에서 복음과 생명과 축복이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세우신 분도 예수님이시고 인도하시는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저희는 잠시 직분을 맡아 섬기는 일꾼이었음을 영광으로 여기며 저는 이제 다시 길을 떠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방향으로 갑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뿌리 깊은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자신의 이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천국에서 만나는 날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예수 잘 믿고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을 불러 그리스도 몸된 교회에 지체 삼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